자, 반갑습니다. 무소게이머입니다. 이번에는 픽업으로 등장한 드세브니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픽업으로 현재 등장했다 보니 얘를 뽑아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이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외모나 뭐 다른 이유로 뽑으시는 분들은 그냥 뽑으시면 되겠고요. 저는 성능 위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캐릭인가 한번 살펴보고 전반적인 평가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단 포지션 자체는 빙결 서포트 캐릭입니다. 아군 피해량 증가 및 빙결 피해량 증가, 그리고 서리밭 타일 설치가 가능하고 아군에게 빙결 관련 버프들을 제공하며 결정기를 통한 지원 사격도 이 회가 가능한 캐릭입니다. 스킬 세트가 대부분 빙결 캐릭을 서포트하는 스킬로 메커니즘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래서 수오미, 마키아토, 로타와 궁합이 좋습니다. 드세브니 자체 딜링 능력이 뭐 우수한 캐릭은 아니기 때문에 조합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수오미, 마키아토 등과 같이 사용하면서 빙결덱으로 사용해야 좀 쓸만하다는 얘기가 많아요. 하지만 빙결덱 이외에는 거의 쓰기 힘들고 자체 딜링 능력도 우수한 편은 아니라서 필수는 아니다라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수오미 마키아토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여러 파티를 구성할 때 경구 같은 좋은 캐릭을 다른 파티에 배치를 하고 한 파티를 드세브니와 빙결 파티로 사용하는 건 나쁘지 않아 보여요. 대신 수오미 마키아토가 없다면 드세브니가 제대로 활약하기 힘들기 때문에 현재는 비추천합니다. 추후에 확장키를 받고 더 좋아진다고는 하는데 그때 다른 캐릭들도 뭐 좋아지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 성능 좋은 빙결 캐릭들이 더 추가된다면 그때는 좀 더 활약할 여지는 있어 보이네요. 그리고 추가로 일 돌시 범위 아군에게 이동 증가 버프를 걸 수가 있어서 파티의 전반적인 기동력을 올려주고 싶으신 분들은 명함보다는 일 돌을 하시고 쓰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세팅을 한번 보도록 하죠. 무기는 오성 정예무기 찬송의 시 전무를 쓰는 게 좋겠죠. 아니면은 오성 패스무기로는 아르카나가 있습니다. 이것도 현재는 힘들다면 사성 표준무기 코브로프를 쓰시면 되겠어요. 무기 파츠는 기본적인 딜러 세팅으로 위상타격을 사용하시면 돼요. 나중에 확장키가 나오게 되면 빙점 증폭이 좋다고 합니다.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무기 파츠 옵션은 일반 딜러랑 비슷하게 공격력 치명타, 치명타 피해 위주로 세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고유키 세팅을 볼 건데 어, 모험가의 의지를 고정으로 쓰시고 나머지는 취향껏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모험가의 의지, 액티브 공격이 적을 하나만 명중을 시킬 경우 빙결 피해 이십 퍼센트, 주는 안정 피해 이 점입니다. 널널한 조건으로 피해량을 증가시켜줍니다. 고정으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축복의 총, 한빙의 축복 스택이 풀 스택을 초과했을 때 일 스킬 치명타 확률이 스택당 오 퍼센트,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증가합니다. 뭐 효과는 좋은데 조건이 조금 쉽지가 않아요. 다음 마법 지원, 이 스킬로 서리밭 타일을 설치할 때 적이 이미 서리밭 타일 위에 있다면 그 얼음을 장판을 없애고 디버프 한 개를 제거합니다. 그리고 얼음 장판을 한 개 제거할 때마다 한빙의 축복 스택을 한 개씩 최대 삼 스택까지 획득을 해요. 어, 버프를 추가로 획득하고 적의 버프를 제거해서 좋아 보이는데 장판이 사라지는 단점도 있는 키라고 볼 수 있어요. 다음은 용기의 대검, 이 스킬로 적의 안정지수를 영으로 만들면 두 턴간 방어 감소 효과 디버프를 부여합니다. 방어 감소 효과가 좋아 보이긴 하는데 조건이 많이 까다롭기 때문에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될 걸로 보이네요. 다음은 현자의 마음, 혹한 영역 상태일 때 이동과 관련된 디버프에 면역이 됩니다. 조건에 따른 이동 디버프 면역인데 이건 비추천입니다. 신성의 빛, 행동 시작 시 드세브니가 아군의 서리밭 타일 위에 있다면 드세브니 디버프를 두 개 제거합니다. 뭐 디버프 두 개가 좋아 보이긴 하는데 서리밭 타일 위에 있어야 하기 때문에 이것도 비추천입니다. 근데 이돌이 되게 되면은 행동 시작 전에 타일을 깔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조금 쓸만해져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모험가의 의지를 고정으로 쓰시고 축복의 총, 마법 지원, 용기의 대검을 취향별로 두 개 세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스킬 세트를 볼 건데 일 스킬 용사수칙이죠. 단일 물리공격기고 빙결 디버프 상태의 근처의 적이 사망하게 되면 한빙의 축복을 일 스택 획득합니다. 여기서 한빙의 축복은 최대 사 스택 중첩 시 일 스킬이 대상의 엄폐 피해 감소 십오 퍼센트를 무시하고 피해가 빙결 피해로 변경되며 서리밭 타일 위에 있는 대상에게 입히는 피해가 백삼십 퍼센트 증가해요. 빙결 디버프 상태에서 적이 죽어야 스택 한 개를 받기 때문에 상당히 까다로운 편이고 사 스택 시 빙결 피해를 주고 다시 스택이 초기화돼서 여러모로 좀 아쉬운 스킬입니다. 이 스킬 동장군의 허락, 범위 빙결 공격기입니다. 선택 타일 주변 두 칸 이내 서리밭 타일을 생성합니다. 리몰딩이 최대치일 때 강화 효과로 한 번 더 사용이 가능해지고 피해가 이십 퍼센트 증가하며 바로 결빙 상태로 만듭니다. 데미지는 적은 편이고 범위도 좀 좁은 편이라 이 스킬도 여러모로 좀 아쉬워 보여요.
삼 스킬 결정기죠. 예언에서 얘가 핵심 액티브 스킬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일곱 칸 이내 아군에게 혹한의 기도 일 스택을 부여하고 자신은 혹한 영역 효과를 두 턴간 얻는다라고 돼 있어요. 혹한의 기도 같은 경우에는 피해량 십 퍼센트 증가 및 응고를 부여하는 버프입니다. 직접 스킬을 사용하는 액티브만 적용이 돼서 지원 공격이나 매복 공격에는 적용이 안 된다는 특징이 있어요. 자신에게 거는 혹한 영역 버프 같은 경우에는 지원 사격을 이 회 하는 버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군에게 피해량 증가와 응고를 걸 수 있는 버프들을 제공하면서 자신은 지원 사격을 이 회 할 수 있게 해주는 좋은 스킬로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패시브 축복받은 회화입니다. 모든 아군에 주는 피해량이 십 퍼센트 상승하며 빙결 피해는 십 퍼센트 추가로 상승해요. 행동 종료 시 리몰딩 지수 이 점 회복하고 에이치피가 팔십 퍼센트를 초과하게 되면 적에게 받는 안정피해가 일 점 감소하고 통찰 버프를 얻어서 결정기를 제외한 모두 액티브 스킬 및 지원 공격의 사거리가 한 칸 증가하는데 패시브는 좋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드세브니가 출전하는 것만으로 조건 없이 모든 아군의 피해량 증가가 붙고 빙결 피해는 또 추가로 십 퍼센트가 더 붙어서 훌륭하다고 볼 수 있어요. 행동 종료 시 리몰딩은 자동으로 회복이 되고 체력 상황이 좋을 때 안정피해 감소와 사거리 증가가 있어서 체력을 높게 유지시켜주면 좀 더 좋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돌파를 볼 건데 일 돌은 삼 스킬 결정기 예언에서의 범위가 두 칸 늘어나고 혹한의 기도 버프 피해량이, 어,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늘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두 턴간 아군에게 이동 증가 및 무작위 버프 한 개를 부여하는데 결정기 효과가 좋아지고 이동 증가 및 버프도 추가 제공을 하기 때문에 효율 및 핵심 돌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돌은 패시브 축복받은 회화에 추가로 적의 엄폐 방어율 십오 퍼센트를 무시하고 행동 시작 시 자신의 위치 한 칸 범위에 서리밭 타일이 설치가 되고 서리밭 타일 위에 있다면 안정피해 일 점 증가가 됩니다. 엄폐 방어 무시와 안정피해 증가로 인해 공격 능력이 좀 더 올라간다고 볼 수 있겠고 자신의 위치에 서리밭 타일을 설치하기 때문에 고유키 신성의 빛을 사용하기 편해집니다. 삼 돌은 이 스킬 동장군의 허락에 범위가 두 칸에서 세 칸으로 늘어나고 기본 상태든 강화 상태든 이십 퍼센트가 증가하게 됩니다. 이 스킬의 범위와 데미지가 증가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돌은 일 스킬 용사의 수칙의 빙결 피해가 백십 퍼센트에서 백사십 퍼센트로 백삼십 퍼센트 증가하고 서리밭 타일 위에 적 공격 시 피해 증가량이 백삼십 퍼센트에서 백육십 퍼센트로 삼십 퍼센트 또 증가합니다. 빙결 디버프를 가진 적이 사망하게 되면 축복 획득량이 일 스택에서 이 스택으로 늘어나요.
그래서 일 스킬의 스택이 더 빨리 쌓이고 데미지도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오돌은 삼 스킬 결정기죠. 예언에서 사용 시 범위 내 적 네 명의 버프를 한 개 제거하고 혹한의 기도 스택을 기존 한 개에서 한 개 더 추가해 두 개를 쌓아줍니다. 그리고 혹한 영역 상태 지원 사격의 횟수를 일 회 늘려주고 방어력 무시도 추가로 삼십 퍼센트가 붙어요. 적들은 버프를 정화하면서 아군의 버프 효과는 두 배가 되고 지원 사격의 횟수가 일 회 늘어나며 방어 무시도 추가되기 때문에 돌파 효과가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육 돌은 패시브 축복받은 회화에서 모든 아군 피해량 증가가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증가하고 모든 아군의 빙결 피해 증가가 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증가합니다. 액티브 공격 후에 적의 방어 버프 한 개를 제거하고 서리밭 타일 위에 공격 시 적에게 연약화 디버프를 추가로 줍니다. 여기서 연약화 디버프는 받는 피해 이십 퍼센트 방어 디버프고요. 적의 방어 버프 제거와 방어 디버프도 좋은데 패시브로 인한 피해량이 두 배, 빙결 피해량이 네 배로 증가하기 때문에 상당히 강력한 돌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무 조건 없이 출전만 해도 아군 전체 피해량이 이십 퍼센트 증가하고 빙결 피해량은 사십 퍼센트가 증가하기 때문에 효과가 좋다고 볼 수 있겠죠. 돌파 효과들을 쭉 봤는데 핵심 돌파는 일 돌, 오 돌, 육 돌로 보이고요. 일 돌과 오 돌까지 사 단계나 차이가 있기 때문에 효율 돌파는 일 돌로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세팅, 스킬 세트, 돌파 효과까지 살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세브니는 빙결 서포트 캐릭으로 조건 없이 출전만 해도 피해량 증가 및 빙결 피해량 증가 효과를 볼 수 있고 서리밭 타일 설치가 가능하며 빙결 관련 버프들을 제공해줍니다. 결정기를 통한 지원 사격도 가능한 캐릭이고요. 빙결 캐릭인 소우미, 마키아토, 로타와 궁합이 좋습니다. 자체 딜링 능력이 우수한 편은 아니라서 소우미 마키아토가 없으신 분들한테는 좀 비추천이고요. 수오미 마키아토와 함께 빙결 파티로 출전을 하게 되면 일 인분을 해줄 수 있는 캐릭으로 보입니다. 파티의 전반적인 기동력을 올려주고 싶으신 분들은 일 돌을 하시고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추후에 확장키가 추가되면 성능도 높아진다고 하니까 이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필수 캐릭은 아닌 걸로 보이는데 빙결 캐릭들이 추가되고 접대가 들어간다면 더 높은 티어로 상승할 여지는 있는 캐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드세브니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드세브니를 뽑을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좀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이번 영상은 이 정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